안녕하십니까. 남해에프엠 공동체 라디오 방송에서 지역 소식을 전해드리는 남해 인사이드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아, 근데요. 본격적으로 지역 소식을 전하기 전에 꼭 먼저 알려드릴 게 있어요.
아, 네, 어떤 건가요?
바로 남해에프엠 공동체 라디오 방송 스마트폰 앱 어플 설치 안내부터 좀 드리고 시작할게요. 구글 플레이 스토어에서 남해에프엠을 검색하시면 정말 쉽게 설치하실 수 있습니다.
아, 그거 편리하겠네요.
네네, 광고 같은 건 전혀 없고요. 당연히 무료입니다. 이 남해에프엠 어플을 설치하시면 저희 남해에프엠 실시간 라디오 방송은 물론이고 인터넷 뉴스, 또 재방송인 팟캐스트, 유튜브까지 한 곳에서 다 보실 수 있어요.
와, 한 곳에서 다 볼 수 있다니 좋네요.
그렇죠. 우리 남해의 소식을 가장 빠르고 쉽게 접할 수 있는 최고의 방법이니까요. 꼭 설치하셔서 그 즐거움을 누려보시기 바랍니다. 저희 남해에프엠 공동체 라디오 방송 많이 사랑해 주세요.
네, 꼭 설치해야겠네요. 남해 소식을 한눈에 볼 수 있다니.
그럼요. 자, 그럼 오늘 이야기로 넘어가 볼까요? 오늘은 우리 남해에서 조금은 민감할 수도 있지만 그래도 꼭 함께 고민해봐야 할 이야기를 나눠볼까 합니다.
네, 어떤 주제인가요?
바로 귀촌하신 분들과 원래 살고 계시던 우리 원주민분들 사이의 갈등, 그리고 어떻게 하면 서로 잘 어우러져 살 수 있을지에 대한 이야기인데요. 음, 남해미래신문의 귀촌 갈등과 상생, 남해 해법 모색 기획 기사를 바탕으로 저희 남해에프엠 공동체 라디오 방송과 함께 깊이 들여다보겠습니다.
아, 귀촌인과 원주민 갈등 문제. 네, 인구가 줄고 있는 우리 남해에 정말 꼭 필요한 이야기죠. 이게 사실 텃세라는 한 단어로 딱 정의하기는 좀 어려운 복잡한 문제인 것 같아요.
맞아요. 텃세라는 말 뒤에 숨겨진 귀촌인들의 어려움, 또 변화 앞에서 원주민들이 느끼는 불안감까지 좀 솔직하게 살펴보고 함께 잘 사는 길을 찾아보는 시간이 되었으면 합니다.
특히 요즘엔 그 에스엔에스 때문에 안 좋은 이야기들이 너무 빨리 퍼져서 마음 아픈 경우도 많잖아요. 저희 남해에프엠 공동체 라디오 방송이 좀 건강한 소통의 장이 되었으면 하는 바람도 있습니다.
네, 정말 중요한 지적이에요. 그럼 먼저 귀촌하신 분들이 실제로 어떤 어려움을 겪고 계신지 그 사례들부터 좀 이야기 나눠볼까요? 기사를 보면 정말 안타까운 경우들이 많더라고요.
네, 저도 읽으면서 좀 마음이 그랬는데요. 예를 들면 요트 트레일러 주차 문제 같은 거요. 귀촌하신 분이 취미로 요트를 즐기는데 그 트레일러를 둘 곳이 마땅치 않아서 생긴 갈등? 또 마을에 들어오려면 뭐 마을 진입비, 발전기금 이런 걸 내라고 요구받는 경우도 있다고 하고요.
그렇죠. 심지어는 하수구 문제 같은 아주 기본적인 생활 불편 때문에 결국 남해를 떠나시는 분들도 있다는 이야기가 참 안타깝더라고요.
정말 기본적인 건데 말이죠. 그리고 제가 가장 좀 충격적이었던 건 남해가 고향인 토박이 출신 귀여자분 이야기였어요. 고향으로 돌아왔는데도 십 년 넘게 이방인 취급을 받으셨다는, 이건 정말 좀 너무한 거 아닌가 싶기도 하고.
네, 그 이야기는 저도 참 마음이 아팠어요. 이게 단순히 뭐 불편하다, 서운하다 정도를 넘어서는 거잖아요. 뭐랄까, 보이지 않는 선긋기, 중요한 정보는 자기들끼리만 공유하는 정보 차단, 그래서 결국 느끼게 되는 소외감, 이런 감정적인 어려움이 훨씬 더 힘들 수 있거든요.
맞아요. 눈에 보이는 갈등보다 그 마음의 골이 더 깊어지는 게 문제인 것 같아요.
네. 하지만 또 여기서 우리가 한쪽 이야기만 들을 순 없잖아요. 오랫동안 이 남해 땅을 지키고 갖고 오신 우리 원주민들의 입장도 좀 세심하게 들여다볼 필요가 있습니다.
그렇죠. 원주민분들 입장에서는 또 다른 이야기가 있을 수 있겠네요.
그러며 조상대대로 살아온 이 터전에 대한 애착이 얼마나 강하시겠어요. 그리고 갑자기 많은 것들이 변하는 것에 대한 어떤 불안감, 두려움, 이런 건 어쩌면 당연한 감정일 수도 있어요.
음, 그렇죠. 평생 살아온 곳이니까.
네. 말길 하나 닦는 거, 저수지 물길 내는 거, 이런 거 하나하나에 다 같이 땀 흘리고 힘을 보탰던 공동체의 역사가 녹아있거든요. 근데 이런 배경이나 맥락을 잘 모르는 상태에서 그냥 도시적인 사고방식이나 잣대만 딱 들이대면 아, 오해가 쌓이기 너무 쉽죠.
그렇군요. 그럼 원주민분들이 느끼시는 그런 불안감이나 뭐랄까 좀 방어적인 태도를 보이게 되는 이유가 구체적으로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 단순 텃세라고만 치부할 게 아니라 그 속사정을 좀 더 알아야 할 것 같은데요.
네, 그게 여러 층위가 있는 것 같아요. 우선 어렵게 남해에 정착하는가 싶더니 또 금방 쉽게 떠나버리는 외지인들을 보면서 뭐랄까 좀 불신감 같은 게 쌓였을 수도 있고요. 어차피 저 사람들도 곧 떠날 거 아닌가 하는 생각이죠.
아, 그런 경험들이 반복되면 충분히 그럴 수 있겠네요.
네. 그리고 아까 잠깐 이야기 나왔던 마을 공동기금 같은 거 있잖아요. 이게 사실 알고 보면 옛날부터 마을 공동체 유지를 위해서 서로 돕고 품앗이 하던 그런 좋은 전통, 그런 풍습이 이어진 거거든요.
아, 그런 역사적 배경이 있었군요.
그렇죠. 그런데 외부 시선으로는 그냥 마을에 들어오려면 돈 내라는 식으로만 비춰질 때 원주민분들 입장에서는 굉장히 억울함을 느끼실 수 있는 거죠. 우리가 이 마을을 위해 얼마나 애썼는데 하는 그런 마음이요.
충분히 이해가 가네요. 또 다른 이유도 있을까요?
음, 또 요즘 귀촌 귀어 지원 정책들이 많잖아요. 그러다 보니 귀촌인들에게 지원이 좀 집중되는 것처럼 보일 때 상대적으로 원주민분들이 느끼는 어떤 소외감, 박탈감 이런 것도 무시할 수 없을 것 같아요. 우리는 여기서 계속 살았는데 왜 저 사람들만 혜택을 받나 하는 생각이죠.
아, 역차별 같은 느낌을 받으실 수도 있겠군요.
그렇죠. 심지어는 반대로 귀촌인이 원주민에게 소위 역텃세를 부리는 현상까지 나타난다고 하니까요. 이건 정말 어느 한쪽만 탓할 문제가 아니라 양쪽의 이야기를 정말 깊이 있게 다 들어봐야 하는 복잡한 문제입니다.
역텃세요? 그런 경우도 있군요.
네. 그러니까 뭐 도시에서 하던 방식대로 막 밀어붙인다거나 마을의 오랜 규칙이나 문화를 무시한다거나 그런 경우들이겠죠.
결국 원주민들의 행동 중 일부가 겉으로 보기에는 좀 배타적으로 보일 수 있지만 그 이면에는 공동체를 지키고 유지하려는 나름의 노력이 있다는 점을 이해하는 게 중요한 것 같아요.
듣고 보니 정말 단순한 문제가 아니네요. 단순히 누구 한쪽이 잘못했다기보다는 서로 다른 삶의 방식이나 가치관이 부딪히는 지점이 있고 도시와 농촌의 문화적인 차이도 분명히 존재하고요.
맞아요. 그리고 정부의 비대칭 문제도 커요. 귀촌인들은 마을 사정을 잘 모르고 원주민들은 또 귀촌인들의 생각이나 배경을 잘 모르고 이런 정보 부족이 오해를 낳는 거죠.
게다가 이런 갈등이 생겼을 때 이걸 좀 객관적으로 중재해주거나 조율해줄 시스템이 부족하다는 것도 문제인 것 같아요. 행정의 역할이 좀 아쉬운 부분도 있고요.
네, 그런 지적도 많죠. 그리고 아까 잠깐 언급했지만 요즘 에스엔에스의 영향력, 이게 정말 무시 못해요. 안 좋은 경험 한두 개가 너무 빠르게 그리고 때로는 좀 과장되게 확산되면서 감정의 골을 더 깊게 만들기도 하고요.
맞아요. 한두 사람의 경험이 전체를 대변하는 것처럼 비춰질 수 있으니까요. 또 반대로 뭐 귀농 귀촌에서 억대 농부 됐다 이런 화려한 성공 사례만 너무 부각하는 것도 현실과의 괴리를 키울 수 있겠다는 생각도 드네요. 막상 와보니 현실은 다른데 말이죠.
바로 그 점입니다. 그래서 이런 문제들을 좀 근본적으로 해결하기 위해서 귀촌을 단순히 이사 오는 개념이 아니라 일종의 사회적 이민으로 바라봐야 한다는 그런 관점의 전환이 필요하다는 제안이 나오는 거예요.
사회적 이민이요? 오, 좀 새로운 시각인데요.
네. 그러니까 단순히 사는 곳을 옮기는 게 아니라 다른 문화와 공동체 속으로 들어가는 과정으로 봐야 한다는 거죠. 이건 뭐 돈을 얼마 지원해주고 이런 차원을 넘어서는 문제예요.
그렇다면 구체적으로 어떤 노력들이 필요할까요? 사회적 이민이라는 관점에서 본다면요.
가장 중요한 건 역시 서로를 이해하고 진짜 공동체의 일원으로 받아들이기 위한 실질적인 노력과 시스템 마련이겠죠. 예를 들면 귀촌 초기 단계부터 좀 체계적으로 정보를 제공해주고 원주민들과 자연스럽게 교류할 수 있도록 지원하는 그런 전담 창구나 지원 조직 같은 게 필요하다는 의견이 많아요.
아, 중간 다리 역할을 해주는 곳이 있으면 좋겠네요.
그렇죠. 그리고 갈등이 딱 발생했을 때 이걸 감정 싸움으로 번지게 놔두는 게 아니라 좀 객관적인 입장에서 양쪽 이야기를 듣고 중재해 줄 수 있는 그런 기구의 역할도 중요해 보이고요. 저희 남해에프엠 공동체 라디오 방송도 그런 소통 창구 역할을 할 수 있지 않을까 기대해 봅니다.
네, 저희 남해에프엠 공동체 라디오 방송이 그런 역할을 할 수 있다면 정말 좋겠네요. 그리고 서로를 좀 알아갈 기회를 많이 만드는 것도 중요할 것 같아요. 뭐 마을 행사 같은 거 할 때 귀촌인들도 자연스럽게 참여할 수 있도록 좀 독려하고 그런 거요.
맞아요. 그리고 거기서 더 나아가서 귀촌하신 분들의 새로운 아이디어나 재능, 전문성이 있을 수 있잖아요.
그런 것과 원주민분들의 오랜 경험, 지혜를 좀 합쳐서 시너지를 낼 수 있는 그런 공동 프로젝트 같은 걸 해보는 것도 좋은 방법 같아요.
오, 공동 프로젝트요? 예를 들면 어떤 게 있을까요?
뭐 예를 들어서 귀촌인이 기획력이 좋다면 사업계획서를 잘 써서 정부 지원 사업 같은 거에 도전해 볼 수도 있고요. 원주민분들은 또 실제 농사나 어업 노하우를 제공해 주시고 아니면 다 같이 마을 축제를 기획하고 준비하면서 자연스럽게 어울리는 거죠.
와, 그런 거 정말 좋네요. 그렇게 함께 땀 흘리고 뭔가 만들어가다 보면 자연스럽게 정도 들고 서로 이해하게 될 것 같아요. 실제로 그런 긍정적인 시도들이 남해 곳곳에서 이뤄지고 있다면 이건 정말 잘하는 일이고 우리가 막 박수를 보내드려야 하는 거 아닐까요? 남해FM 공동체 라디오 방송에서도 이런 좋은 사례들을 많이 발굴해서 알려드리면 좋겠네요.
그럼요. 정말 칭찬하고 널리 알려야죠. 그런 의미에서 또 제안되는 것 중 하나가 상호 이해를 위한 교육 프로그램이에요.
교육이요?
네, 귀촌인들에게는 남해 역사나 문화, 또 지역의 어떤 정서 같은 걸 좀 배울 수 있는 기회를 제공하고요. 반대로 원주민분들을 대상으로는 이제 시대가 변했으니 좀 더 열린 마음으로 변화를 받아들이고 새로운 이웃을 맞이하는 그런 개방성에 대한 교육, 이런 걸 하는 거죠.
아, 양쪽 모두에게 필요한 교육이겠네요. 서로를 이해하는 데 도움이 될 것 같아요.
그렇죠. 그리고 또 중요한 게 귀촌을 꿈꾸거나 준비하는 분들에게 좀 현실적인 정보를 투명하게 제공하는 거예요. 아까 말했듯이 막연한 환상이나 성공담만 이야기할 게 아니라 실제로 겪을 수 있는 어려움들, 갈등 요소들에 대해서도 솔직하게 미리 알려주는 거죠.
네, 맞아요. 그래야 좀 더 현실적인 준비를 할 수 있을 테니까요.
네. 그래서 뭐 정착 매뉴얼을 좀 더 구체적으로 만든다거나 실제 일자리와 연계될 수 있는 정보를 강화한다거나 그리고 루트남해 같은 주거 지원 플랫폼 있잖아요. 이런 걸 더 활성화해서 빈집 정보나 맞춤형 주택 정보를 쉽게 얻을 수 있도록 돕는 노력도 계속 필요하고요.
빈집 리모델링 지원 같은 정책은 정말 좋은 것 같아요. 그런 게 더 확대되면 좋겠네요.
맞습니다. 그리고 결국 사람들이 정말 살고 싶다고 느끼려면 가장 기본적인 생활 요건이 중요하잖아요. 보육이나 교육 환경, 또 의료 서비스 접근성 같은 거요. 이런 기본적인 인프라를 꾸준히 개선해 나가는 노력도 당연히 병행되어야 정말 살기 좋은 남해가 되지 않겠습니까?
그쵸. 아무리 자연 환경이 좋아도 아이 키우기 힘들고 아플 때 갈 병원이 마땅치 않으면 정착하기 어려우니까요.
네. 다만 이제 이렇게 좋은 정책이나 지원들이 많이 있는데 이게 정말 현장에서 잘 작동하고 있는지, 실제 주민들이 체감하고 있는지 이런 건 좀 꾸준히 점검해 볼 필요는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아까 이야기 나왔듯이 갈등이 생겼을 때 행정이 좀 더 적극적으로 나서서 중재하는 역할, 이런 건 좀 더 강화될 필요가 있지 않나, 뭐 그런 생각은 듭니다.
조금 아쉬운 점이 있다면 이런 부분이겠죠.
네, 현장의 목소리를 더 세심하게 듣고 정책에 반영하려는 노력이 중요하겠네요. 어, 오늘 정말 귀촌인과 원주민의 상생이라는 우리 남해의 중요하고도 좀 어려운 과제에 대해서 깊이 있는 이야기를 나눠봤습니다. 듣다 보니 결국 핵심은 서로를 향한 이해와 존중, 이게 아닌가 싶네요.
맞아요. 정답이 딱 정해져 있는 문제는 아니지만 서로 조금씩만 더 이해하고 마음을 열고 또 상대방의 입장에서 한번 생각해 보려는 노력, 그런 작은 노력들이 모일 때 비로소 함께 살기 좋은 남해를 만드는 것이 아주 불가능한 일은 아닐 거라는 생각이 듭니다. 정말 우리 남해 국민 모두의 지혜가 필요한 때인 것 같아요.
네, 맞습니다. 저희 남해에프엠 공동체 라디오 방송도 이런 소통과 이해를 돕는 역할을 앞으로도 꾸준히 해나가겠습니다.
네, 저희 남해에프엠 공동체 라디오 방송이 그런 가교 역할을 할 수 있도록 노력해야죠. 원주민에게는 조금 더 따뜻한 포용의 자세를, 귀촌인에게는 먼저 다가가 배우려는 열린 마음을, 그리고 행정에서는 이 둘 사이를 튼튼하게 이어주는 다리가 되어주기를 함께 기대해 봅니다.
자, 그럼 오늘 저희 남해에프엠 공동체 라디오 방송에서 준비한 이야기는 여기까지입니다. 청취자 여러분의 생각은 어떠신가요? 이 문제의 해법을 위해서 우리가 각자의 자리에서 할 수 있는 작은 실천은 무엇일지 한번 고민해 보는 것도 좋겠습니다. 지금까지 우리 남해군 지역 소식을 남해에프엠에서 전해드렸습니다. 조금이라도 도움되셨으면 좋아요, 구독 신청해주시면 저희 남해에프엠 공동체 라디오 방송 제작에 큰 도움이 됩니다. 감사합니다. 다시 만나요.